영화 같은 만남부터 초고속 결혼까지 정말 주목을 한몸에 받았던 선우은숙과 유영재가 끝내 이혼을 택했는데 애초에 알려진 것과 달리 협의 이혼이 아니라 재판상 이혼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소송까지 간 것은 이혼 의사는 합의가 된 상황이고 재산 분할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뜻인데요. 선우은숙은 재산이 거의 다 자기 명의이고 재혼할 때 본인이 가지고 온 것이므로 재산 분할을 할 것이 없다는 입장이고, 유영재는 자기도 결혼 생활 동안 재산 형성에 기여한 내용과 정도를 고려하여 소송을 통하여 재산 분할을 받겠다는 입장입니다. 뉴질랜드에서 육십오 세 된 선우은숙을 상업배에 혼자 태워놓고 희죽거리면서 한국에서 보자고 손을 흔들 때 끔찍했는데 그때 선우은숙이 심장마비로 죽었으면 유영재는 얼마를 받았을까요? 법정 상속분에 따르면 자식들은 모두 똑같은 비율로 상속받고 배우자는 자식들의 일 점 오 배를 상속합니다. 따라서 선우은숙은 아들이 두 명 있으니 유영재가 칠분의 삼, 자식들이 각각 칠분의 이씩을 상속하게 되는 것인데 선우은숙의 재산이 이백억이라면 유영재가 팔십오억을 상속받는 것이죠. 선우은숙은 엄청난 재력가로 재산이 어마어마하다고 알려졌는데요. 그녀의 재산 수준을 본 이들은 그 자리에서 경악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 선우은숙의 엄청난 재력은 방송을 통해 잘 알려졌죠. 선우은숙이 살던 집은 서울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한 서초아트자이 펜트하우스로 이십삼 층과 이십사 층 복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시세가 사십오억이라고 하는데 이천칠 년 분양 당시 서울 강남권에서 평당 삼천사백만 원에 육박하는 역대 최고가 아파트로 분양되었고 네 가구가 분양되는 백일 평형 펜트하우스의 분양가는 삼십사억이었죠. 이뿐만 아니라 방송을 통해서도 십삼억 원에 매매한 빌딩이 백팔십억으로 올랐다고 밝힌 적도 있고 지금도 방송 출연으로 돈을 벌고 있으면서 아들 사업자금으로 빌딩 하나 정도를 보태줬다는 이야기도 했죠. 그리고 유영재와 신혼집으로 살았던 서초동 빌라도 선우은숙이 해온 것인데 두 사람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수준 차이가 났습니다. 유영재는 결혼 전 목동 인근의 이십 평도 되지 않는 오피스텔에서 거주를 했는데 이 오피스텔은 실제 매매가가 이억도 되지 않았고 유영재가 매매로 구입한 것인지조차 확인되지 않았죠. 선우은숙과 유영재는 만난 지 팔 일 만에 결혼하겠다고 했을 때도 너무 가볍게 느꼈고 어울리지 않는 커플이었는데 결국 헤어졌습니다. 누가 봐도 헤어지는 건 시간 문제였는데 결국 소송을 통해 변호사들이 해결하는 이혼이면 선우은숙이 돈을 넘겨야 이혼이 가능하겠는데요. 내 인생에 두 번 이혼은 없다고 장담했을 때도 어떻게 저렇게 앞날을 단정 지을 수 있을까 했는데 고작 이 년을 못 넘기네요. 결혼했음 조용히 살지 창피한 것도 모르고 나와 떠들어서 망신은 두 배가 됐습니다.
라디오 제비 유영재는 칠 년 동안 동거한 여자가 전남편 장례식에 간 사이에 버리고 이 주 동안 돈 많은 선우은숙을 만나서 목숨 걸고 꼬셨는데 뭐가 그리 다급했을까요? 유영재가 선우은숙하고 그렇게 빨리 결혼을 추진했던 이유는 아마도 사실혼 관계에 있던 여자가 자기에게 무리한 요구를 했고 이참에 그 사실혼 관계에 있던 여자와 헤어지기 위해서 선우은숙하고 빨리 결혼을 결정하고 일을 진행시켜야 했을 겁니다. 동거녀의 전 남편이 아직 어린 애들을 키우고 있어서 여자가 유영재와 함께 살 수 있었겠지만 애들을 데려다 키워야 하는 현실이 닥치자 정신이 혼미해진 유영재는 사실혼 관계의 여자가 장례를 치르러 간 이 주 사이에 잽싸게 환승했고 혼인신고부터 하고 오피스텔에서 선우은숙이 얻어놓은 빌라로 들어간 건데요. 하지만 유영재는 선우은숙과 결혼 후에도 동거녀와 관계를 이어간 것으로 보이는데 유영재가 사회를 보는 행사에 동거녀가 나타나 이를 돕기도 하고 유영재는 상가집 간다고 하면서 새벽 다섯 시에 들어오는 날이 많았다고 하죠. 유영재는 여자가 있으니까 선우은숙을 살갑게 대해주는 것도 없고 고칠 생각도 없고 재혼한 지 얼마 됐다고 각서를 쓰고 하는 건데요. 유영재는 선우은숙이 돈이 있으니까 일부러 접근해 호구로 삼았을 테고 오래 살 생각도 없었는데 동치미에서 주구장창 자신의 흉을 보고 떠드니 없던 정도 더 떨어졌을 겁니다. 선우은숙은 뭐가 모자라는지 여자들은 오십만 넘어도 밥 차리기 싫어하는데 나이 육십육 세에 밥 차리고 시집살이가 웬 말인가요? 예순여섯 살이라는 선우은숙의 나이는 아마도 인생에서 나이라는 숫자로만 보면 결혼 혹은 재혼이라는 단어에서 훌쩍 멀어진 것만 같은 연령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선우은숙은 지난 이월에 유영재와 동치미에 출연했는데 선우은숙은 일 년 사이에 폭삭 늙어 있었죠. 부러울 것 없는 사람이 딱 하나 남편 없는 거 채우려고 나머지를 다 놓아버리나 싶어 안타까웠습니다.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긴데 재혼에 대한 환상이 너무 큰 듯했고 전 국민에게 사생활 다 공개하는 것은 결국 자기 얼굴에 침 뱉는 격이 아닌가 했습니다. 둘이 성격 차이도 많이 나지만 살아온 수준 차이가 너무나죠. 이영하가 모두의 연인이어서 첫 번째 결혼에서 실패했다면 두 번째는 첫 번째보다 더 자유로운 영혼을 만난 건데요. 이영하 씨한테 나도 다른 남자가 사랑해 준다는 걸 보이고 싶었는지 그리 급하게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혼인신고를 하고 키스신을 찍어 뿌리더니 신혼여행 가서 울고불고하며 전국에 생중계를 하기도 했습니다. 시대를 거슬러 조선시대 계급으로 사람을 본다면 유영재는 천민보다는 한 계급 위에 있는 상민 신분 정도이고 선우은숙은 양반집 교수 정도 되는데 한마디로 현모양처 스타일과 자유분방한 상민의 만남이라 어울리지 않는데요. 여자는 오롯이 남편에게 의존하는 스타일인 반면 유영재 씨는 시골에서 가난한 집 장남으로 없이 살아온 생활 습관이 배어있고 여배우로 어딜 가도 대접받고 모든 것 다 누리고 살아왔을 텐데 그런 둘이 만났으니 맞을 수가 없겠죠.
선우은숙은 이혼한 남편 이영하와 재결합을 위해 출연한 티비조선 우리 이혼했어요에 출연할 당시 자신의 집을 공개했는데요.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십삼 층과 이십사 층 복층으로 꼭대기에 위치한 선우은숙의 집은 무려 백 평으로 이 층으로 나뉘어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곳이었는데요. 통창으로 예술의 전당 및 공원이 그림처럼 펼쳐지고 테라스까지 있어서 전원생활 못지않은 로맨틱한 분위기까지 누릴 수가 있었죠. 서초아트자이 같은 경우 무엇보다 탁 트인 조망권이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 모든 곳에서 파노라마 view를 감상할 수 있고 다방면으로 설치된 창문으로 개방감을 주는 데다 채광이 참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선우은숙의 집 평수는 분양 면적은 백일 평, 전용 면적은 팔십 평인데 방이 네 개에 욕실이 세 개인데다 복층 구조라 대가족이 거주해도 좋을 정도였죠. 궁궐 같은 집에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눈에 띄었는데 이날 방송에서 이영하는 그녀와 함께 집을 둘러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혼자 쓰기 아쉬운 넓은 테라스부터 현관부터 엄청 널찍하고 고급스러웠죠. 결혼 십 주년에 같이 산 의자, 준비된 주방까지 두 사람은 집안 곳곳 결혼 생활 당시 함께 사용했던 가구들을 보며 옛 기억을 떠올렸는데요. 선우은숙은 옷방도 공개했는데 옷방 한가득 한 개에 이천에서 삼천만 원씩 하는 에르메스 버킨백과 켈리백 등이 끝도 없이 진열되어 있었죠. 에르메스 매니아 선우은숙의 빛깔나는 명품 취향이 살짝 드러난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선우은숙이 타고 다니는 차량도 화제였는데 선우은숙은 매니저가 데리러 오지 않을 때는 자신의 레인지로버 보그를 직접 운전해 다녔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약 이억 원 선이죠. 이날 선우은숙은 사실 예전에 아들 사업자금으로 빌딩 하나 정도를 해줬다. 그걸 기반으로 이제 자리 잡아서 잘 산다. 그래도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아직도 해준다라고 말했습니다. 선우은숙은 동치미에 나와서 혼인신고를 시작으로 호들갑을 떨며 방송에서 뽀뽀하는 장면을 보이고 고자여도 사랑한다 하고 티비에 나와 좋아 죽겠다는 듯 자랑한 때가 일 년도 안 됐지요. 순수한 저희는 나이 들어 재혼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재혼전도사의 소명의식을 갖고 계신 듯 보였지만 이번에 또 이혼 소식을 전하며 두 번 이혼한 여자로 안타까운 소식을 또 한 번 전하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안타까운 결정을 내린 선우은숙과 유영재의 앞날에 이제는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